최고의 사랑은 뒤에서 칭찬하는 겁니다. 한번 하겠습니다. 시작. 최고의 사랑은 뒤에서 칭찬하는 겁니다. 다시 시작. 최고의 사랑은 뒤에서 칭찬하는 겁니다. 뒤에서 하는 말은 뒷담화입니다. 뒷담화. 이제 여자분들은 아무리 말려도 이 뒷담화를 안 하고는 못 산대요. 어차피 뒷담화할 바에야 칭찬해주면 그 칭찬이 하는 사람도 좋고 나중에 삥삥 돌아서 들어가면 그 사람도 좋고 서로 좋아져요. 최고의 사랑은 시작. 뒤에서 칭찬하는 겁니다. 시작. 다음 주에도 또 할 테니까 여러분들 저처럼 머리 나쁘신 분은 이렇게 쪽지에다가 이렇게 적어 오셔요. 적어가지고 이렇게 붙여 놓으셔요. 최고의 사랑은 뒤에서 칭찬해 주는 거래요. 어, 얼마 전에 미국에서 그 미국은 이제 우리나라 같으면 그 재래시장 같은 데가 참 많이 열리나 봐요. 근데 거기에 이제 동네마다 이렇게 재래시장 같은 데 반드시 있는 게 경매시장이랍니다. 어, 자기 이제 윗대서부터 몇 대 위에가 이렇게 쓰던 물건들 얼마든지 쓰레기통에 이제 들어갈 수밖에 없는 그렇게 보이는 허술한 것들인데도 그게 몇백 년씩 한 이백 년, 삼백 년 전에 이제 미국이 만들어질 초대 그 미국 시대에 이렇게 자기 조상들이 쓰던 물건들이니까 그게 경매장에 나오면 우리가 볼 때는 쓰레기통에 들어갈 수밖에 없는 그런 건데도 엄청난 가격이 이렇게 붙여져서 경매에 나온답니다. 그래서 최근에도 보니까 말 안장 하나에 우리나라 돈으로 우리나라 돈으로 한 몇억 하는 말안장 하나가 이렇게 팔렸대요. 이제 그 기자 하는 얘기가 뭐냐면 우리가 이렇게 볼 때는 그는 쓰레기통에 들어갈 수밖에 없는 거예요. 말 등에 얹어놨던 말안장이 그게 무슨 몇 억짜리가 될 게 뭐 있어요. 근데 나중에 봤더니 그게 남북 전쟁할 때 북군 참 우리로 말하면 뭐 참모총장인가요? 북군 대장이 타던 말안장이래 그게요. 예, 그래서 우리나라 돈으로 말하면 한 이억에서 삼억 정도 되는 엄청난 값에 그게 경매에 팔렸대요.
이제 무슨 대통령이 신던 신발이라든지 뭐 그 뭐 유명한 배우들이 입었던 옷이라든지 뭐 우리나라 같으면 뭐 고려자기 같은 이제 이런 것들은 우리가 그 가, 가치를 잘 모르지만, 그러나 경매 가격을 보면 그게 대단한 거거든요. 왜 그러냐면 대단한 사람이 써서 그래요. 대단한 사람이 사용했다는 거, 그거 하나 때문에 그게 대단히 비싼 겁니다. 여러분들, 예수님 당시에 예수님이 탔던 당나귀, 당나귀인데도 사람들이 나뭇가지를 흔들고 옷을 길바닥에 깔고, 그래서 당나귀가 이렇게 칭찬을 받는 모습들을 우리가 보지 않습니까? 하나님 안에서 신앙생활하는 거, 예수님 제자들은 뭐 대단한 사람들이었나요? 베드로 같은 사람들 어부 출신들이잖아요. 마태 같은 사람 세리 출신이잖아요. 그게 그 당시에는 그 이렇게 무슨 존경받고 대접받고 뭐 인정받고 그런 사람들 아니거든요. 그런데 예수님이 불러서 예수님이 썼다는 것 때문에 그 사람들의 가치가 대단해지는 겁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도 하나님이 만일 쓰시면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는 게 되는 거고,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실 정도로 우리를 쓰신다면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드리는 놀라운 축복의 역사들을 만들어낼 줄로 믿습니다. 정치지망생들 이번에 얘기 들어보니까요, 줄을 잘 서야 된대요. 줄을 잘 서야 된대요. 예. 막 빨간 옷 입고 하얀 옷 입고 막 이렇게 막 그 아우성 치던 게 눈에 훤한데, 사실은 오늘 낮 예배 때 옷에 대한 얘기를 좀 하려고 그랬어요. 빨간 옷, 하얀 옷, 옷에 대한 얘기를 좀 하려고 그러다가 한 주는 지나고 얘기하는 게 맞겠다 싶어서 이제 설교 준비해놓고 다음 주를 이렇게 밀어놨어요. 네, 여러분들, 이 정치하는 사람들은 그게 맞든지 틀리든지 상관없어요. 그게 윤리적으로 옳든지 안 옳든지 상관없어요. 찍어줘서 당선되니까 그냥 되더라고요. 보니까 어떻게 보면요, 인간 같지도 않은 인간도 보니까 표가 많이 나와가지고 당선 이렇게 하니까 그냥 감투 하나씩 뒤집어 쓰는데, 와, 보니까 그래요. 그래요. 예. 여러분들, 정치판은 윤리판이 아니에요. 정치판은 도덕판도 아니에요. 예. 누가 쓰느냐, 표 많이 나와서 누가 쓰느냐에 따라서 얼마든지 그렇게 돌아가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은 그렇게 안 하거든요. 여러분들, 성도가 인생에서 가장 보람있고 행복한 삶은 하나님이 쓰실 때입니다.
하나님의 쓰임을 받을 때가 인생에서 가장 아름답고 귀한 시간들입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아가야 될 때, 세상에서 가장 형통하고 하나님의 나라에서 가장 영원한 생명을 얻게 되는 겁니다. 인간은 이 세상에 사는 동안에 하나님을 위해서 일할 수 있는 유일한 기회입니다. 천국 가면 찬양밖에 더 하겠습니까? 그런데 이 땅에서 우리에게 직분도 주시고 사명도 주시고 일거리도 주셔서 일할 수 있는 그걸 통해서 하나님 나라의 상급을 쌓아놓는 축복된 역사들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세상 사는 동안에 하나님을 위해서 열심히 일한다는 그 자체가 하나님 앞에 복된 일입니다. 세상에는 보니까 권력도 있어야 되고 돈도 있어야 되고 지식도 명예도 있어야 됩니다. 건강한 사람이 세상에 일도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쓰임을 받는 사람들은 고린도전서 일 장에 보니까 세상에 미련한 것들과 세상에 약한 것들, 세상에 천한 것들, 그리고 세상에 멸시받는 것들과 없는 것들을 불러서 쓰신다, 그렇게 말씀합니다. 하나님은 아무나 쓰는 게 아니고 하나님의 보시기에 합당한 사람들, 그러니까 우리가 볼 때는 아닌데 하나님이 보실 땐, 하나님의 기준으로 볼 때 우리와는 다른 기준으로 하나님의 사람들을 쓰는 걸 봅니다. 그리고 그거보다 더 중요한 건 그런 사람들과 반드시 함께 하신다고 하는 거죠. 하나님이 들어 쓰는 것도 우리가 우리 입장에서 볼 때 하나님 앞에 쓰임 받는 것도 너무너무 중요하지만 그거보다 더 중요한 건 하나님께서 우리를 쓰시기 위해서 주님이 나와 함께 한다는 게 더 중요합니다. 마태복음에도 마지막에 그랬잖아요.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하겠다. 하나님의 일을 하는 사람들은 하나님의 성령 받아서 성령이 하게 하는 대로 일하는 사람들이거든요. 그러면 하나님의 성령은 하나님의 영이고 하나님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세상 끝날까지 함께 한다는 거예요. 지금도 하나님의 일을 하는 사람들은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모세가 하나님 앞에 쓰임 받을 때 얼마나 당황을 했는지 모릅니다. 왜 그러냐면 나이 팔십입니다. 모세가 직접 그랬거든요. 사람의 연수가 칠십이요, 강건하면 팔십이라도. 그래서 사람의 연수가 팔십이면 다 된 건 줄 알았어요.
어, 시편 구십 편에 그 모세가 그렇게 고백을 했거든요. 그런데 팔십이 돼서 이제 나는 다 됐다라고 생각하는 그때 하나님이 모세를 부르는 겁니다. 떨기나무 불꽃 가운데서 모세를 불러서 모세를 쓰시는데, 쓰시면서 하시는 말씀이 뭐냐면 내가 너와 함께 있겠다는 거죠. 내가 너와 함께, 내가 반드시 너와 함께 있겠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사람들에게 일을 맡기면서 네 혼자 잘해봐라, 난 구경만 하겠다, 나는 평가만 하겠다, 그렇게 하는 하나님이 아닙니다. 우리에게 일을 맡길 때는 반드시 내가 너와 함께 한다. 그러면서 그 일을 네 혼자 하는 게 아니고 나와 함께 그 일을 하자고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함께 일하는 사람들, 하나님과 동행하는 사람들에게는 적어도 한 네 가지 정도 특징을 우리가 찾아보게 됩니다. 첫째는 영적인 일에 민감한 사람들이 하나님 앞에 쓰임을 받고 그런 사람들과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걸 우리가 봅니다. 모세는 사십 년 동안 애굽에서 바로 공주의 아들로 문무를 겸한 훈련을 받은 사람입니다. 그런데 그 문무가 결국은 사람 때려 죽이는 일로 마무리가 됩니다. 그 똑똑하고 그 많이 배우고 그 잘난 모세가 나이 사십에 할 수 있었던 의로운 일이라는 게 사람 죽이고 이렇게 묻어버리는 일이었습니다. 여러분들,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알아야 되는 건 그렇게 문무를 겸한 모세를 하나님이 왜 쓰시려면 그때 쓰시죠. 그때 얼마든지 쓸 수 있는데 그때 안 쓰고 미디안으로 도망가게 해가지고 거기서 사십 년 동안을 광야에서 나이도 먹고 거기서 좀, 좀 외롭고 고독한 그런 삶을 살면서 짐승들과 함께 빈들에 살면서 그러면서 훈련시킨 다음에 나이 팔십에 그를 불렀을까요? 광야에서 사십 년 동안 모세가 뭘 했을까요? 그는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삶을 살 수밖에 없었고 거기서 자기 인생을 돌아보는 삶을 살 수밖에 없었습니다. 거기서 뭘 했겠습니까? 여러분들, 호렙산에서 나중에 신령한 은혜를 체험하게 하고 이스라엘의 민족을 죄악으로 가득 찬 애굽에서부터 탈출하게 하는 그 근거는 바로 여러분들 미디안 광야에서 하나님을 만났던, 하나님과 만난 경험이 있던 모세를 하나님이 호렙산에서도 불러서 은혜를 끼치게 했던 걸 우리가 기억합니다.
믿음의 확신이 없던 베드로, 세 번이나 예수님 부인했지만 오순절 다락방에서 성령 체험하고 그는 삼천 명, 오천 명 나가서 복음을 전하면서 하나님의 사람들로 만들었던 걸 우리가 기억합니다. 하나님의 일은 영적인 일입니다. 하나님의 교회의 일은 영적인 일입니다. 그래서 신령한 은혜를 체험하지 않고는 하나님의 일을 할 수 없습니다. 직분자들 주일날 새벽이라도 일주일에 한 번이라도 꼭 새벽기도 나와라 자꾸 강조하고 자꾸 요구하는 이유가 뭐냐면 그들이 맡은 직분이 하나님의 교회 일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세상 일 같으면요, 얼마든지 할 수 있습니다. 기도 안 하고도요. 그렇잖아요. 장사하는데 뭐 기도 안 하고 얼마든지 하면 되죠. 예. 정치하는 사람이 기도 안 하고 얼마든지 뭐 말아먹든가 말든가 얼마든지 하면 되죠. 하나님의 교회는 하나님의 일입니다. 그러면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지 않고 그 하나님이 원하는 바를 우리가 깨닫지 않으면, 그 능력을 받지 않고는 하나님의 교회, 하나님의 뜻대로 섬길 수 없다는 게 이게 대원칙이고 비밀입니다. 그래서 기도하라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들, 주님 안에서 신령한 은혜를 체험하는 게 없으면 하나님의 일을 못합니다. 하나님의 영으로 충만해야 하나님의 일을 할 수 있습니다. 사람들의 관심은 돈과 명예와 권세와 무슨 세상적인 그런 것들로 다양합니다. 무엇에 관심을 가지느냐에 따라서 그 삶이 달라집니다. 자기가 관심이 없으면 봐도 보이지 않습니다. 들어도 들리지 않습니다. 먹어도 그게 무슨 맛인지 모릅니다. 여러분들, 많은 사람들이 사과나무에서 사과 떨어지는 거 다 봤을 겁니다. 그런데 뉴턴만 그게 만유인력인 걸 알았습니다. 여러분들, 종교개혁자 루터가 의롭게 하나님 앞에 어떻게 하면 설 수 있을까? 무릎을 꿇고 수도원 지하 계단을 무릎으로 이렇게 오르락내리락 했습니다. 밥을, 빵을 먹는 게 아니고 바짝 말라 비틀어진, 그냥 이렇게 깨물어지지도 않는 그런 빵을 이렇게 입에 씹으면서, 그러면서 그 고행을 해야 그는 하나님 앞에 의로워지는 줄 알았습니다. 그런데 나중에 하나님의 말씀이 딱 부딪혔습니다. 의인은 믿음으로 사는 거다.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사는 거지, 네가 무릎으로 지하 수도원 지하 계단을 긴다고 네가 의로워지는 거 아니라는 거죠. 하나님 앞에 자기의 의로 하나님 앞에 옳다 인정함을 받을 수 있는 건 아무것도 없습니다. 야곱은 장자권에만 관심이 있었습니다. 에서는 사냥과 먹는 것에 관심을 가졌습니다. 그 결과는 여러분들 말하지 않아도 잘 압니다. 오늘 삼 장 이 절에 있는 말씀 보면 모세가 떨기나무에 불이 붙었는데 사라지지 않는 광경을 보면서 어째서 불꽃이 타지 않는가 가까이 가서 보려고 하다가 하나님의 음성을 듣습니다. 왜 떨기나무에 불이 붙었는데 불이 타지 않는가? 나무가 타지 않는가? 영적인 것에 관심 있는 자라야 하나님의 비밀을 보게 되고, 그래야 하나님 앞에 쓰임받게 되고, 그래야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누리게 됩니다. 어떻게 하면 하나님 앞에 쓰임받을까? 어떻게 하면 하나님이 기뻐하실까? 그래야 하나님이 그 사람과 동행하며 하나님께서 그를 쓰시는 줄로 우리가 믿습니다. 뿐만 아니라 하나님이 부르실 때 순종하는 사람들이 하나님 앞에 온전한 삶을 살 수 있습니다. 오늘 사 절에 있는 말씀도 내가 여기 있나이다. 모세가 그렇게 대답합니다. 내가 여기 있다는 말은 하나님이 부르실 때 순종하는 말입니다. 무슨 말씀이든지 하면 내가 듣겠습니다, 그 말입니다. 사무엘에게 하나님이 말씀하셨습니다. 처음엔 엘리가 부르는 줄 알고 제사장 엘리에게 나갔는데 세 번째 하나님이라 그렇게 얘기하면서 주의 종이 듣겠나이다 말씀하시옵소서 그렇게 하라고 사무엘에게 가르쳐 줬더니 하나님이 그때 엘리 집안과 이스라엘 나라에 대해서 될 일을 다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들, 내가 여기 있나이다. 내가 있는 그 자리가 주님 만나는 자리고 주님이 나를 쓰시고 사용하시는 자리고 동시에 주님이 나와 함께하는 자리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선 자리는 여러분들만 있는 자리가 아니고 주님이 함께하는 자리고 주님이 여러분들을 쓰시는 자리라고 하는 걸 기억하셔서 하나님 앞에 아름답게 순종하며 쓰임받는 그런 삶들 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뿐만 아니라 하나님이 어떤 사람을 쓰면서 같이 하시냐면 육 절에 보니까 하나님 뵈옵기를 두려워하여 얼굴을 가렸다. 음, 모세는 그렇게 말씀했습니다. 하나님 뵈옵기를 두려워해서 얼굴을 가렸다는 그 말씀, 죄수들이 잡혀갈 때 모자 푹 눌러 쓰고 그 다음에 또 얼굴까지 보일까 봐 마스크까지 하고 이렇게 가죠. 한국 사람들은 얼굴 가리는 걸 체면 존중하는 유교 문화 영향을 받아서 그렇게 얼굴을 가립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사람들은 신발을 벗고 하나님 앞에 엎드려서 경배하거든요. 여러분들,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게 진짜 두려워하는 겁니다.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을 두려워할 줄 모르는 사람은 세상적인 것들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할 줄 아는 사람은 세상의 어떤 것들도 두렵지 않습니다. 하나님만 두렵고 하나님만 떨립니다. 사람들은 권세자들도 두려워합니다. 돈 있는 사람도 두려워합니다. 여러분들, 기운 센 사람도 두려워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사람들은 하나님이 두렵습니다. 잠언 이십구 장 이십오 절 보면 사람을 두려워하면 올무에 걸리게 되거니와 여호와를 의지하는 자는 안전하리라, 그렇게 말씀합니다. 시편 십 장 이십팔 절에 보면 몸은 죽여도 영혼은 능히 죽이지 못하는 자들을 두려워하지 말고 오직 몸과 영혼을 능히 지옥에 멸하시는 자를 두려워하라. 영과 육을 아울러 멸하시는 자를 두려워하라. 주님이 그렇게 말씀합니다. 그런 사람들은 언제든지 사명감이 있습니다. 자기가 맡은 일에, 일을 절대로 가볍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자기에게 맡겨주신 걸 귀하게 생각하고 자부심과 아주 대단한 사명감을 가집니다. 하나님이 나에게 맡겨주신 직분이니까 충성스럽게, 동시에 겸허하게, 겸손하게 그 사명들을 감당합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나는 내 힘으로 이거 못 감당하니까 감당할 수 있는 힘 주십시오. 여러분들, 기도를 그렇게 하는 겁니다. 직분자들은 그래서 기도 안 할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들, 기도 안 하고 여러분들 맡은 직분 감당할 수 있습니까? 없습니다. 네, 없습니다. 그러니까 정말 하나님, 나에게 이거 감당할 수 있는 힘을 주십시오. 그렇게 기도하면서 그 직분을 감당해 나가는 거거든요. 뿐만 아니라 하나님 앞에 겸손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일을 할 때 노예의 자리에서, 종의 자리에서 귀히 쓰임을 받게 됩니다.
여러분들, 교회 안에 어떤 직분도 이 직분 받아서 하나님 앞에 교만하면 하나님이 절대로 그냥 두지 않습니다. 이번에 그 선거할 때 이렇게 보니까요, 참 사람들 입에 오르내리는 얘기 중에 하나가 뭐냐면 그 사람이 얼마나 일을 잘하느냐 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한 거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얼마나 겸손하냐, 아, 그것도요 사람들이 엄청 말하더라고요. 얼마나 겸손하냐, 겸손하냐. 그래서 정말 겸손해야 하나님이 쓰시지, 예, 교만하면 하나님도 버리고 사람도 버리는 게, 그게 세상 원리도 되지만 더더군다나 하나님의 일할 때는 그렇습니다. 오 절에 있는 말씀을 한번 보십시오. 하나님이 이르시되 이리로 가까이 오지 말라. 네가 선 곳은 거룩한 땅이니 네 발에서 신을 벗으라. 하나님이 서신 곳은 거룩한 자리인 줄로 깨달아야 됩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곳은 신을 벗어야 되는 자리입니다. 신을 벗는다고 하는 말은 노예들이 하는 일입니다. 이스라엘 나라는 노예는 신발이 없습니다. 신을 벗으라는 말은 하나님 앞에 나는 노예입니다. 당신이 부리는 노예입니다. 종입니다. 그 말입니다. 당시의 노예들은 절대로 신을 신을 수 없었습니다. 인간은 하나님 앞에 마땅히 경배와 찬양을 드려야 되는 겁니다. 그건 신발을 벗는다는 걸로 나타냈고 그건 곧 순종을 표현하는 겁니다. 하나님 앞에서 누가 쓰임받는 사람 됩니까? 스스로 신발을 벗고 스스로 종의 자리에 내려오는 사람을 그때 하나님이 쓰시는 겁니다. 어떤 사람들이 이제 취업 준비를 하면서 그런 얘기를 합니다. 일반 회사에 나이가 서른이 넘으면 참 들어가기가 어려운 시대다. 대학 졸업하면 스물네 살, 다섯 살 되는데 나이가 서른 살이 넘으면 이제 일반 회사에는 참 들어가기가 어렵대 요즘에요. 그래서 어 이제 공무원 쪽으로 갈 수밖에 없다. 왜 나이가 서른이 가까우면 일반 회사에 못 들어가냐? 그러니까 하는 얘기가 이제 고등학교 졸업하고 뭐 전문대학 졸업하고 또 사년제 대학 졸업해도 다 스물다섯 밑으로 취업을 해가지고 들어온다는 거예요. 예, 그 사람이 스물다섯에 회사에 대학 졸업하고 들어왔다면 한 오 년 동안 벌써 그 회사에서 근무하고 이제 한 오 년 동안 이렇게 일을 했는데, 나이 서른 살 넘는 사람이 그 회사에 이제 쫄병으로 들어오면 스물다섯 살짜리가 서른 넘는 사람을 어떻게 부려먹겠어요? 예. 그러니까 회사에서 그 분위기를 알고 아예 예, 서른 넘는 사람들은 쫄병으로는 잘 안 받아준대요. 예. 그러니까 나이가 든 사람들이 자꾸 이제 공무원 쪽으로 갈 수밖에 없나 봐요. 여러분들, 사람이 사람을 써도 부려먹기 좋은 사람을 쓰는 거거든요. 버거운 사람은 안 쓰려고 그래요. 사람도. 하나님이 하나님의 사람, 하나님의 일꾼들을 쓰는데 겸손한 사람을 쓰는 거거든요. 오늘 떨기나무는 무화과나무도 아니고 포도나무도 아니고 종려나무도 아니고 정말 별 볼 일 없는 잡초 같은 나무입니다. 쓸모없는 나무입니다. 자, 그런데 하나님이 무화과나무에서도 포도나무에서도 종려나무에서도 임재하지 않고 왜 별 볼 일 없는 낮고 천한 떨기나무에 나타났을까요? 모세는 본문에서 여러 차례 자기 부족함을 들어 사양합니다. 하나님 앞에 나는 쓰임받을 수 없는 자라고 하는 걸 분명하게 얘기합니다. 그 중심을 보시는 하나님이 사인 몇 가지를 보이면서 모세를 들어 썼던 걸 우리가 기억합니다. 아까 얘기한 것처럼 내 힘으로, 내 능력으로, 내 경험으로, 내 지식으로 얼마든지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러나 그때 할 수 있는 일은 사람 죽이는 일입니다. 그러나 이제 나는 안 된다, 난 못한다, 이제 교만이 쏙 빠지고 자신도 쏙 빠지고 이제 나는 안 된다, 이제 사람의 연수가 칠십이요 팔십이면 이제 난 다 됐다고 할 때, 그때 하나님이 모세를 들어서 또 사십 년 동안 백이십 세까지 눈도 흐리지 않게 그렇게 하나님이 쓰시고 또 모세와 동행했던 걸 우리가 기억합니다. 여러분들, 하나님이 쓰시는 하나님의 사람들 되시고 동시에 하나님이 여러분들과 동행하는 축복들을 체험하고 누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